여기에 너무 신기한 음료수가 있어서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Jarritos? Jarritos라고 써 있는데 사실 하리토스래요. 하리토스. 하리토스, 하리토스. 아, 하리토스. 여기 메뉴에 보니까 멕시코 국민 탄산음료. Thank you. 국민 탄산음료라고 쓰여 있고요. 오, 이게 그런 거래요. 유명한 건가 봐요. 근데 사실 이 친구도 두바이에서 왔는데 처음 먹어본다고 합니다. 그리고 퀘사디아 있어. 퀘사디아 여기 이렇게 시켰어요. 맛있겠죠? 저는 퀘사디아 왜 좋아하냐면 제가 치즈 덕후거든요. 치즈 진짜 좋아해가지고. 그래서 여기 멕시칸 레스토랑 와서 하리토스하고 음, 퀘사디아 먹어볼 건데요. 퀘사디아 사실 이게 grapefruit라고 하는데 자몽 맛 나는데 아 사실 별로 안 나요. <laughs> 그냥 약간 달달한 탄산음료 정도 느낌 나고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이제 여기에 있던 음, 그 압둘라라는 두바이 친구랑 여러 가지 얘기하다가 우리나라가 관광 산업을 좀 발달시켜야 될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 진짜 그럼 어떤 거를 발달시켜야 되냐 물어봤더니 영어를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는 못 알아듣고 이게 간판 같은 거에도 영어가 없어갖고 너무나 불편하대요. 예를 들어서 뭐 이집트 같은 데는 아랍어로 다 써 있어도 다 밑에 이제 조금씩 영어로 간판이 써 있다고 하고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돌아다니기 굉장히 편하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는 그에 반해 그게 없으니까 굉장히 불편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사람들이 이게 가게 같은 데 가면은 말이 안 통하면 그냥 없어, 없어 이렇게 얘기한대요. 그래서 없어, 없어라는 왜 말을 하지? 그 생각해봤더니 이제 말이 안 통하면 사람들 그렇게 약간 조금 약간 매너가 없으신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우리 이제 나오미 채널, 채널 고정하시고 영어를 많이 이제 배워주시면은 우리나라가 진짜 외국인한테 관광하기 편한 곳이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다른 분 나와. 편한 곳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Is it okay you are on video? <laughs> 그래서 사실 외국어 잘하는 거는 방법이 없거든요. 방법이, 방법이 따로 없다고요. 요령이. 그러니까 그냥 말하는 수밖에 없어. 사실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이제 그 나라에 살면 필수적으로 배우는 게 외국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이유는 아, 그 필수적으로 하게 되는 게 한국어, 모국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이유는 반복하는 거예요. 사실 뭐 제가 특별히 기억력이 좋아서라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. 전혀. 그냥 반복해서 하면 되는 거고, 저는 이렇게 오늘 익선동 거리를 이렇게 걷다가 갑자기 여기 식당에서 마음에 드는 식당이 있고 또 여기 외국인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여갖고 이렇게 왔고요. 어, 진짜 와보니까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분위기예요. 일단 여기 음악이 크고 제가 여기서 유튜브를 찍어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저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요. 약간 한국에 있으면 이게 많이 사람들이 의식하게 되는데 이런 분위기 너무 좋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친구하고 이렇게 또 블라 블라 쌀라쌀라 하면서 되게 즐거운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이제 제 요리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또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이제 라힘도 좀 피곤한가 보다. 집에 보내줘야겠다. Are you tired?
Yeah.
Ah, yeah, of course, of course, you are sitting here for a long time. <laughs> 이렇게 그냥 막 말하시면 돼요. 사실 어려운 거 없어요. 그냥 뭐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잖아. 뭐 문법 틀리고 뭐 단어 틀리는 거 상관없어요. 그렇죠? 여러분도 영어 talk talk 많이 해요. 특히 저랑 많이, 저하고 이렇게 더 많이 하시고 또 제 채널 많이 보시면 제가 어떻게 외국어를 이렇게 잘할 수 있었는지 그런 것들이 아마 묻어서 나올 거예요. 그런 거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Bye bye. Let's say goodbye. Real goodbye. Goodbye. Love you. Love you.